빨간 운동화를 새로 사는 꿈 꿈해몽. 30대 제1교포 3세 팥장사 창업, 천조미래경제주식회사 꿈해몽심리상담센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빨간 운동화를 새로 사는 꿈 꿈해몽. 30대 제1팥장사 교포 3세 제1교포 창업.
반갑습니다. 천조미래경제주식회사 꿈해몽심리상담센터 대표 박재훈입니다. 오늘은 제1본 대한민국 상공회의소 소속의 일원인 북해도 출신의 젊은 사업가와 꿈과 더불어 사업에 관한 상담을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1교포 3세로 부모님이 가정에서 한국어를 그대로 사용하셔서 통역은 필요 없어요. 저는 한국 나이로 35세이며 팥으로 빵을 만들어 파는 제1교포 3세 몰이라고 합니다.
꿈해몽심리상담센터에서는 교포들의 꿈 상담과 더불어 사업에 대해서도 곧잘 묻습니다.
제가 사는 북해도는 겨울이면 눈이 몹시 많이 내려서 온통 설국이지요. 그런데 요즘은 겨울이 너무 추워 팥농사가 제대로 되지 않아요. 저희 할아버지 때부터 만들기 시작한 빵 속의 팥이 주제품입니다. 혹시 한국에서 팥을 쉽게 구할 수 있을지 파악하던 중에 꿈을 꾸어 꿈해몽 심리상담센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모리씨가 꾼 꿈을 말해주세요.
제가 꿈속에서 평소에 신고 있던 흰 운동화를 잃어버려서 새로 빨간 운동화를 마련하는 꿈을 꾸었어요.
운동화는 활동을 의미해요. 모리씨의 경우에는 팥을 빵 속에 넣는 식품을 만드는 역할을 하는군요. 그러므로 팥값의 가격에 따라 돈을 벌 수도 손해도 본다는 말씀이군요. 그럼 빵 대신에 팥을 비축하시면 어떨까요?
팥 농사가 풍년이면 가격이 싸지만 흉년이면 팥값은 2에서 3배 더 비싸요. 그리고 그걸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답답하다는 거예요.
팥값의 가격 동향을 알 수 있다면 가능할까요?
팥값의 동향을 어떻게 아나요?
그것은 이른 봄에 북해도 바닷물 온도가 높으면 그 해는 팥은 풍년이 되고 해수 온도가 평년에 비해 낮다면 반드시 팥농사는 흉작이 돼요. 봄철에 해수 온도가 몹시 낮다면 반드시 작년에 팥을 비축해야 해요.
어떤 근거로 그런 예측이 나오나요?
초봄의 해수 온도가 낮다는 것은 팥의 성장에 방해가 되는 저온이 되므로 흉작이 되기 쉬워서 재고품을 비축하는 것이 매우 유리해요.
저의 꿈속에서의 빨간 운동화를 팥과 함께 빨간색으로 본 것이네요.
그렇지요. 팥농사는 지열이 높으면 열기가 많은 팥에게는 매우 좋지만 지열이 낮으면 팥농사는 망치기 쉽지요. 그러므로 팥농사의 승패는 바닷물의 온도 변화에 따라 미리 결정되기 쉽기 때문에 모든 지열의 선행지표가 바로 바닷물의 온도를 아는 것서부터 이미 팥에서 승패를 아는 거예요.
초봄의 바닷물의 온도로 팥 농사의 길흉을 미리 알아 팥 농사의 승패를 손바닥 안에 넣었군요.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천조미래경제주식회사 꿈해몽심리상담센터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감사합니다.